ទៀតហើយតែទៅ
No
អូតែទៅសួរទៅខ្ញុំទៅតែ
មិនទេ
ខ្ញុំផ្ទះពេលខ្ញុំទៅពេលខ្ញុំប្រាប់ឲ្យទៅខ្ញុំក៏ចង់ទៅសោះទូរស័ព្ទដាច់មានទីលីទៅស្មាតវាកំណត់នាទីឲ្យយើងហើយដល់ពេលលុយយើងនៅហ្នឹងទេអត់ទៅ
មិនអត់ចេះទេ
អត់យល់ឡង
ទេវតាទេមិនក៏តែទេវតាតែទី
60នាទីនឹងមានអីច្រើន
ខ្ញុំលុយជាងតែទេអត់មកទេ
សូនេះឯងចូលមរីកន្លះមែន
ថ្ងៃ
ឥឡូវសូនេះអត់ទៅគាត់មកចង់ទៅពេទ្យទៅខ្ញុំព្រោះថានេះវាដាច់នាទីពួកឯពេទ្យទៅពេលមកសួរខ្ញុំហ្នឹងខ្ញុំទេទៅពេទ្យ
សួរទៅ
គាត់ថាចុកឆ្នាំហើយដៃ
តែបើខ្ញុំឆ្វេងខ្លាំង
ខ្ញុំឡើងចូលធ្វើការនោះគាត់ខ្ញុំថាឥឡូវមកថ្ងៃទៅនេះខ្ញុំជូនទៅខ្ញុំជូនទៅទៅអីគាត់មួយទឹកទៅខ្ញុំឯងមួយទឹកឲ្យបុកធីងទៅអញ្ចឹង បែបទៅ ទៅគាត់ខូចហើយ លើអី ទៅ រាល់ថ្ងៃជិះម៉ូតូសុក ហើយខ្ញុំអត់ដឹងខ្ញុំថាឥឡូវមកឯងចង់ចេញតសុកចេញតសុកសុកខ្ញុំធ្វើអាប់ខ្ញុំផ្ទះគេអត់ទៅ
ចាំតោគាត់ តាណា ចុះគាត់ ជិះម៉ូតូណាគេ ចា អូ ជើងចំណែតអស់
No X យើងចំណាយយើង X យកទៅអត់ផឹកណាទេអូតាណាតាចង់រងថ្ងៃមកនេះជួបបាយហើយតែអាពេកហ្នឹង5 10កញ្ចប់តែ6រៀលហ្នឹងណា
채팅이 안 올라와.
អត់ ត្រូវទៀតមកប្រអប់ហ្នឹង5 10កញ្ចប់ប្រអប់ប៊ីហ្វេហ្នឹងតែ6រៀលអាពេកហ្នឹងមាន7មាន3ដបមានទៅ
ចេញពី
아, 참. 안 되는 것도 많다. 채팅이 안 올라오니 또 채팅이 안 올라와. 라고? 자, 좀만 해볼게요. 자, 우선 채팅이 안 올라오는데 왜 안 올라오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자, 오픈 블랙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픈 블랙잭. 자, 제가 이제 제 게임을 하면서 자, 요 블랙잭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를 자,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많은 슈를 하진 않을 거고 한 2슈에서 3슈 정도. 자, 리바이는 5천 더 할 건 있어요. 근데 이제 올려놓고 하는 걸 제가 5천을 올려놓고 하는 거지. 자, 5천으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뭐 다 잃었는데 더블 찬스나 뭐 스플릿 찬스나 이런 게 나온다 그러면 다 올려놔야겠죠. 자, 지금 이제 화면상에는 4구멍밖에 안 나오긴 하는데, 자, 6구멍까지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4구멍까지밖에 안 보이게 지금 세팅이 된 거고, 만약에 손님들이 하신다 그러면은 이제 가로로 해가지고 이제 6구멍 다 나오게 해야죠. 자, 뭐 이래. 자, 3구멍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3구멍. 자, 보시다가 이제 내가 아는 블랙잭이랑 좀 다른데, 요거는 좀 내가 룰을 알아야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채팅창에다 편하게 말씀을 하세요. 아니면 카톡을 주시던가요. 자, 카톡 KWKW 7777. 자, 203구로 갑니다. 자, 고. 속이 안 좋은데? 자, 5, 9, 6. 숫자가 왜 이래? 장인도 하나도 없고. 자, 딜러 8. 자, 8점, 19점, 10점. 오픈, 오픈. 자, 딜러 15점이에요. 자, 근데, 자, 오픈 블랙잭은 이제 90, 11에만 더블 칠 수 있거든요. 자, 이거 stay, 히트, 히트. 잘못 얘기했네. 자, 스테이고요. 자, 스테이. 그리고, 자, 말구는, 자, 10점 더블. 자, 됐어요. 자, 꿍. 그렇지. 자, 23점 버스트입니다.
자, 웬만한 이제 변형 블랙잭들은 자, 딜러가 22 버스트가 이제 푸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요 오픈 블랙잭은 아니에요. 자, 오픈 블랙잭은 딜러 22 버스트는 그냥 버스트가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슈퍼펀이나 프리벳이나 뭐 스위치나 자, 여러 가지 블랙잭들이 있는데, 자, 나머지 변형 블랙잭들은 이제 다 22 버스트가 푸시인 경우가 많아요. 카지노마다 좀 다르겠지만, 자, 18, 18, 자, 꿍! 18이네. 씨발, 그럼 이거 두 개 다 받아야 되네. 히트. 스테이. 자, 21점. 여기도 히트. 자, 스테이, 스테이. 자, 이게, 자, 오픈 블랙잭의 이제 핸디가, 자, 이제 엣지를 뺏기는 부분이, 자, 딜러랑 우리랑 점수가 같으면, 자, 딜러 승리예요. 푸시가 아니고, 자, 원래는 이제 딜러랑 저희랑 점수가 같으면 푸시잖아요. 근데, 자, 오픈 블랙잭은 점수가 같으면, 자, 딜러 승리예요. 자, 그 말은 즉슨, 자, 딜러가 이제 메이드가 되어 있으면 우리는 그 점수를 무조건 넘길 때까지 히트를 쳐야 된다. 자, 14점이잖아요. All stay 하면 돼요. 자, all stay. 18점이네. 다 죽었네. 야, 요런 게 이제 짜증나는 거지. 우리도 18점, 쟤도 18인데, 자, 요럴 때 우리가 죽는 겁니다. 자, 두구로 변경. 틀자마자 채널 하나 바로 터져 삭제됐어요.
와,
그래서 다시 들었어. 이건 채팅이 안 되는데? 무슨 경우지 이게? 아, 또 구멍수 바꿔갖고 딜러한테 에이스 줬네. 또 에이스 2장. 꿍 받고 꿍 받으면 죽는 건데 히트. 에이씨, 히트.
와, 이제 블랙잭도 날아가는구나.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씨발 죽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냐고. 여기서 딜러 에이스 2장인데 여기서 꿍 받고 꿍 받았으면 쟤 죽은 거 아니야. 히트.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이겼는데 이게 심리적으로 에이스를 2장 까고 있고 어차피 에이스를 한 장 까고 있든 두 장 까고 있든 똑같았을 거예요. 자, 에이스에서 뭐 13에서 스테이를 할 거야, 뭐 어쩔 거야 우리가. 장바닥이랑 똑같은 건데. 자, 9. 자, 9장 딜러 5. 자, 99 페어. 자, 10 10 페어. 자, 딜러 7점인데, 자, 굳이 여기서 우리가 찢을 필요가 있나? 저게 꿍이 나온다고 봤을 때 가만히 있으면 먹는 건데, 아, 자, 스플릿을 한번 가볼게요. 스플릿. 꿍이 하나 나와주고, 자, 스플릿 한 번 더. 자, 9 3개. 스플릿. 꿍꿍꿍 나오면 되네. 자, 스테이. 자, 스테이. 옌병을 하네. All stay. 꿍 나오면은 이제 뭐 푸시네. 시송.
로스 win.
오케이.
오케이. 괜히 옌병해가지고 씨. 아니 딜러한테 장이 안 갔어야 되는데, 자 딜러한테 고 딜러한테 장이 가버리네. 아니 이거 왜 채팅이 안 되는 거야? 자 8점 블랙잭, 자 딜러 11점. 블랙잭 페이는 한 배고요. 자 먼저 봤습니다. 근데 이제 딜러 점수랑 우리 점수랑 같으면 우리가 죽는 건데, 자 히트 예인 경우가 하나가 있어요. 자 스테이. 예인 경우는 이제 딜러도 블랙잭 나도 블랙잭일 때는 그때는 푸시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받아서 21점 만들었는데 딜러도 받아서 21점을 만든다. 그러면 이제 그건 죽는 거고요. 자 300, 300, 자 300으로 갑니다. 세고 고. 채팅이 안 뜨네, 채팅. 자 딜러 6바닥이고요. 자 15점, 15점, 16점 개 사망이네. All stay. 자 딜러 14 all stay. 자 넘어가고요. 자 지금 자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건데, 자 지금 채팅창이 안 떠요. 자 저도 채팅을 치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가 봐요. 지금 채팅이 안 쳐집니다. 그래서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카톡을 주시는데, 자 KW KW 7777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16점, 8점, 17점, 딜러 9점. 자 스테이 히트. 우선 딜러한테 장이 안 가야 되는데 all stay. 자 12점 꿍. 그렇지. 버스트. 오케이. 자 제가 5000 출발했는데 지금 한 2000 정도 따고 있어요. 2000 정도. 어? 자, 우선 한슈 해보고 만약에 채팅이 계속 안 된다. 자 그러면 오케이. 채팅이 안 된다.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채널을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옌병을 하고 앉았네 진짜. 씨. 아니 꿍만 까지 말라고 했더만 에이스를 까고 앉았네. 자 구멍수를 늘려버려요. 자 5구멍, 아 4구멍. 5. 자 승부다. Go. 자 에이스 4. 딜러한테 장이 안 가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에이스랑 딜러 4바닥이고요. 자 블랙잭 하나 받았고, 자 14점, 14점, 15점. 옌병을 하고 앉았네 진짜. 씨발 진짜. 아니 18 이게 뭐냐고. 야, 14, 15, 14, 14, 15 옌병을 하네 진짜. 아 이거는 뭐 딜러 장에 안 나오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는데. All stay. 자 14점 버스트.
자, 다시 한번. 자, 네 구멍. 자, 오픈 블랙잭입니다. 자, 딜러의 두 장을 다 오픈하고 진행하는 블랙잭인데, 자, 변형 블랙잭이고, 자, 미국에 실제로 있는 게임이고요. 이거 봐, 장을 가지면 장이 안 나온다니까. 자, 딜러 6점이니까 요건 이제, 자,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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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자, 딜러는 꿍꿍 받으면 되는데, 아, 괜히 받았네, 씨. 아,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죽는 건데, 씨발, 세 개를 뺏기네. 아, 진짜, 씨. 야, 그렇다고, 아, 딜러가 16이었으면 내가 안 받았지. 근데 6이니까 장장이 나온다고 봤을 때 내가 7을 스테이를 때렸어야 되는데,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니, 16에서 안 넘어간다니까, 이게. 맨날 하다 보면. 나는 16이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12에서 받아도 넘어가는데, 계속. 딜러는 16, 15에서 받아도 안 넘어가니까 이게 짜증나는 거야. 딜러 또 장바닥이고. 야, 내 패턴을 완전 읽어버렸네, 지금. 저 장이면 다 죽었어요, 지금. 자, 16점, all stay. 자, 저것도 stay, all stay. 아, 지랄을 하네, 진짜, 씨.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아, 뭐 딜러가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16에서 연속으로 두 번이 안 넘어가. 아, 짜증나네. 맨날 이렇게 열받게 죽는다니까. 아니, 우리는 뭐 꽂히질 않는데 딜러는 16에서 절대 안 넘어가네. 이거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숫자 꼬라지 봐라 또. 아, 씨발 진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네 진짜. 꼭 아가리 카드 갖고 있다니까, 아가리 카드를. 자, stay stay hit. 자, 장 하나 뺐고 스테이. 하나 더. 아, 에이스 괜히 뺐네, 씨. 스테이. 이제 꿍인데. 자, 14점. 아, 씨.
ស៊ីស
오케이, 취소. 자, 두 개 이기고 두 개 졌어요. 아, 진짜 안 넘어간다, 진짜로. 딜러가 안 넘어가기 시작하면 계속 안 넘어가는 것 같아. 아니, 장장 좀 주라고, 장장 좀. 와, 진짜. 다 받아야 되네. 힛. 야, 봐봐. 우리는 16에서 받으면 여지없이 그냥 뭐 넘어가는데, 힛. 힛. 야, 맛이 간다, 맛이 가. 채팅도 안 되고. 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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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싸가 또 6이 쳐 나오네. 7, 8은 다 되는데. 자, 5천 더 올려놓고 할게요. 아, 근데 이게 뭐 렉이야, 뭐야. 왜 채팅이 하나도 안 쳐져. 심지어 내 채팅도 안 쳐지네. 가지가지 않아, 가지가지. 채팅도 안 돼.
자, 5천 더 올려놓고 할게요, 그냥. 아, 딜러 진짜 살벌하네, 진짜. 아니, 16에서 안 넘어가 진짜 열받더라고, 이게. 그리고 우리가 하다 보면, 이거 봐, 계속 장이야. 지금 구멍수를 바꾸든 말든 상관이 없어, 지금. 이거 봐, 히트. 와, 진짜 괜히 봐봐요. 우리 12에서 받아도 꿍이야, 우리는. 근데 딜러는 16에서 받아도 된다니까, 이게. 힛. 힛. 아, 그냥 올인 때리고 끝내. 어차피 방송 종료해야 돼, 이거. 어차피 채팅이 안 돼. 고. 다른 채널로 좀 이따 해야 되겠다 같다. 참, 진짜 꼬라지 마라, 진짜. 이제 꿍이겠지, 뭐. 자, stay, hit. Stay, hit. 자, all stay. 이제 꿍이겠죠? 그렇지. 자, 종료하겠습니다, 우선. 자, 이거 안 돼요, 지금. 뭐가 렉이 있어가지고 채팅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끄겠습니다.